확실히 공기가 많이 차가워졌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해가 없을 땐 쌀쌀함을 넘어 날이 춥기까지 한데요. 오늘 출근길 대구는 십삼 도, 안동도 십삼 도, 봉화는 십일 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낮 기온은 대구 십구 도, 안동 십팔 도, 봉화는 십육 도에 그치는 등 대부분 이십 도를 밑돌며 찬 공기에 바람까지 더해지겠습니다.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전 중엔 우리 지역 구름이 많이 끼어 있다 차츰 맑은 하늘 드러나겠습니다. 쌀쌀함만 유의하신다면 한낮엔 햇살과 함께 완연한 가을 날씨를 만끽할 수 있겠는데요. 다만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는 경북 동해안 지역은 오늘도 강풍에 의해 파고가 높게 일 것으로 보입니다. 해안가에 계신 분들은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오늘은 중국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우리 지역은 오전에는 구름이 곳곳에 끼어 있다 차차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대구의 이 시각 기온 십삼 도, 영천 십사 도 보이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 십구 도, 영천 십팔 도로 종일 쌀쌀하겠습니다. 문경의 현재 기온 십이 도, 김천 십 도로 출근길 날이 춥습니다. 낮 기온은 문경 십팔 도, 김천도 십팔 도로 모두 평년 수준을 밑돌겠습니다. 안동의 아침 기온 십삼 도, 영양 십이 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낮에는 안동 십팔 도, 영양 십육 도로 어제보다 기온이 낮겠습니다. 울진의 현재 기온 십일 도, 낮 기온 십칠 도에 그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사 미터로 연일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는 우리 지역 대체로 맑은 하늘을 보이다 금요일 오후에 비 소식이 있겠고요. 쌀쌀함 또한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